안녕하십니까. 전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요요를 하고 있는 요요 소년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름부터 어려운 left right handrail이라는 기술인데요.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기술인데요. 이거는 콤보 기술이라서 두어 번, 두세 번, 많이 하면 다섯 번 정도 반, 원하는 대로 반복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 먼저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점 오라는 기술을 걸어주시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아토믹 파이어라는 기술 아시죠? 그 기술대로 여기 위에다가 아토믹 파이어식으로 이렇게 걸어주시고 옆으로 그대로 돌아주세요. 그 다음에 trapeze 한, 하듯이 여기 걸어주시고 그대로 떼주세요. 이제 여기에 일 점 오를 걸듯이 걸어, 걸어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한 바퀴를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서 그냥 이걸 떼시면 trapeze의 형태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일 점 오 왼쪽으로 아토믹 파이어 trapeze, 다시 일 점 오 돌려주시고 떼주시고 여기서 바로 이렇게 콤보식으로 바로 들어가도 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도 되고 바로 리턴을 해도 되고 이거는 자신의 서-, 실력에 따른 선택입니다. 자, 지금까지 요요소년의 레프트 라이트 핸드레일 기술 강좌였습니다. 구독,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